저 그냥 지나갈게요. 아! 안녕하세요. 좀 평소랑 다르죠? 제가 오늘 어디를 왔냐, 루미나 호러 나이트 오늘부터 이제 시작인데 어떤지 제가 한번 체험을 해봐야 되잖아. 체험도 해보고 좀 여러분들한테 잘 알려드리려고 분장도 했는데 어떻게 좀 기대가 됩니다. 한번 바로 한번 가볼게요. 가보시죠. 아, 분위기가 섬뜩하죠? 루미나 호러 나이트에 제가 직접 알려드리려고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겁은 별로 없지만 좀 한번 어느 정도 무서운지 대신해서 한번 가볼게요. 또 제가 미리 스포를 하면 좀 그러니까 저의 리액션을 위주로 한번 봐주세요. 입장합니다. 아, 이거 뭐 제가 겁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 뭐야, 잠깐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준비를 많이 해놓으셨네. 날려 날려. 제가 무기도 들었습니다. 당하고 있지만 않을 거예요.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아직까지는 루미나이트 평소랑 똑같아요. 여기 뭐가 있습니다. 입구부터 뭐가 돼 있어요. 조금 긴장되는데 조형물인가? 저승사자? 오! 오, 네. 오. 생각보다 수위가 좀 세네. 단단히 마음의 각오를 좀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명이 심상치 않아요. 제가 약간 눈치가 있는 편인데 여기 뭐가 나올 것 같아. 이거 분위기 한번 보세요. 아, 살벌해요. 제가 겁이 없는 편인데도 조금 긴장이 되네. 오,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오, 뭐야, 뭐야. 여기가 이제 제가 여기 루미나를 평소에 많이 와봤잖아요. 코스를 좀 알아가지고 크게 사실 기대를 안 했어요. 저는 아는 데라서. 근데 이거 다르네, 확실히 꾸며놓으니까. 오, 소리. 오, 뭐야, 뭐야. 오, 뭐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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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세요? 죄송해요. 이거 뭐 제가 겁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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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누구야? 뭐 나와, 뭐야? 저 그냥 지나갈게요. 아! 와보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어휴, 잘 안 보이는데. 아니, 뭐 힘들지 않으세요?
아, 힘든 건 이제 더운 거랑 모기 많은 거.
네.
네, 그 정도.
아니, 좀 뭐 이렇게 기억에 남는 분이 계세요?
네. 이제 뭐 사람들이 많이 오긴 하지만 좀 공격적인 분들도 계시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를 놀래키려고 오히려 역으로 하시는데 미끄러져서 넘어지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지나가니까 다음번은 더 무섭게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잘 안 보여서 제가 요걸로 저희 위치를 여기 분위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합니다. 신비로워요. 신비로운데 귀신이 나올 것 같아. 일단 제가 너무 많이 보여드리면 안 되니까 이제 여기 코스가 원래 한 2km 돼가지고 좀 긴 편인데, 이게 중간중간에 누가 계시니까 시간이 금방 가네요. 여기는 약간 데크 길이라서 이 한방향 길이니까 여기서는 뭐 귀신이 나올 길이 없겠네. 응. 와! 뭐야, 왜 이래? 하지 마세요. 씨. 소리가 장난 아닌데. 뭐야? 아, 앞뒤로 와! 야! 거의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2km에 달하는 코스를 제가 거의 완주했어요. 공포를 뚫고 북을 치면 불꽃이 나와요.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북을 쳐가지고 불꽃도 일으켰으니까 승리한 것 같아. 코스가 거의 끝난 것 같은데 아마 저 문을 나가면 코스 끝이니까 이제 안심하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저기 뭐 액자가 있는데 기념사진 찍는 데가 본데 기념사진 한 방 찍고 오늘 루미나 호러나이트 딱 마감을 하겠습니다. 전망이 좋아. 여기 전망 한번 보여드릴게요. 루미나 호러나이트에서 본 보문단지의 전망이죠. 액자 보이시죠? 여기 포토존인데 방금 보여드린 풍경을 또 액자에 딱 담은 것처럼 딱 사진 한 방 찍고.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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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기 귀신님 실례가 안 된다면 잠시 대화를 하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원래 목소리가 그러진 않으시죠?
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니, 뭐 힘들진 않으세요?
네, 뭐, 날씨가 많이 덥고 습하고 모기 벌레가 많기 때문에 조금 힘들긴 한데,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서 참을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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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좀 기억에 남는 분이나 이런 뭐 사건 같은 게 있으셨나요, 혹시?
아버님, 어머님께서 어린 딸과 같이 오셨는데, 아기를 많이 안정시키신다고, 여긴 귀신이 나오지 않는다고 이제 안고 가다가 내리셨는데, 이제 사진을 찍으시려고 하시다가 제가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아이를 두고 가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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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를 두고요?
<laughs> 다 같이 도망가셨습니다.
<laughs> 본능에 충실하신 어머님 아버님이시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별로 안 놀라는 편인데 엄청 놀랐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저는 이제 지나갔으니까 앞으로 더 무섭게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좀 당하고 못 살거든요. 오늘 너무 놀래가지고 분장도 했겠다. 제가 한번 직접 한번 놀래켜 볼게요. 저쪽 멀리에 누가 오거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여러분들 장난 아니네요. 제가 조금 각오를 하고 갔는데도 굉장히 무섭네요. 여러분들도 좀 오셔가지고 여름밤의 더위를 공포와 함께 이겨내셨으면 좋겠어요. 엄청 재밌습니다. 강추.